자, 일단 지난번 요약을 좀 할까요? 지난번에 자기 짐도 지고 남의 짐도 져라. 그런데 남의 짐을 지는 자에게 초점을 맞추어서 바울이 말씀한다 그랬습니다. 다른 사람을 돕는 사람이 유의할 점이 있다 이거예요. 온유한 마음으로 해라. 그죠? 부드럽고 친절하게 해야지 지배하려거나 강제하려거나 통제하려고 하지 말아라. 그리고 다른 사람을 도우면서 내 자신을 돌아보라는 거죠. 나도 너랑 똑같은 사람이고 똑같은 죄를 저지를 수 있는 사람이고 어떤 때는 더 나빠질 수도 있다라는 그런 거를 돌아보면서 도와야지, 나는 전에 안 그런 것처럼, 나는 전에 그러지 않은 것처럼 도우려고 하다 보면 교만하게 된다. 그리고요, 또 서로 책임지라고 그랬습니다. 그죠? 물질적인 책임을 지라는 것이 특별히 강조가 되었고, 특별히 이제 구체적인 하나의 예를 들었는데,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함께 물질과 좋은 것을 나누어라. 그랬고, 어, 그 다음에 위선은 짓지 마라. 그 다음에 가르친, 이, 돕다 보면 낙심하거든요. 분노가 생기거든요. 빨리 안 바뀌고 안 변하는 모습 보면서 막 화도 나고 체념도 하게 되고, 아유 뭐 도울 필요 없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지 말고 끝까지 온유함으로 해라 라는 얘기를 바울이 지난번에 얘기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갈라디아서 맨 마지막 열두 번째 시간인데요. 보통 그 결론, 모든 글쓰기의 결론에는 요약을 합니다. 지금까지 한 말들을 나름대로 압축해가지고 요약을 해준 다음에 도전을 하거나 어, 논문에서는 제안을 하거나 또 감동을 주거나 하는 것이 마지막인데, 에, 바울의 마지막 말은요, 통상적으로 감사의 말, 그리고 기도해 주는 말, 송영이라고 그럽니다. 성삼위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로 끝내는데 그런 게 없어요. 그런데 한스 베츠라는 시카고 대학에 있었던 정말 저명한 그 학자에 의하면 여기에 바울의 모든 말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게 십일 절인데요. 바울이 이렇게 큰 글자로 쓰는 것을 봐라 그러잖아요. 요거는 이제 자기가 직접 쓴다라는 겁니다. 이 배경이 뭐냐면 바울 당시에 편지를 쓸 때에 요즘은 자기가 직접 쓰잖아요. 근데 그때는 자기가 직접 쓰지 않고요. 필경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뭐 유명한 소설 그 필경사 바틀비라는 작품도 있는데요. 어, 바울이 오럴로, 구술로, 말로 하면은 필경사가 받아 적습니다. 그러니까 받아 적은 다음에 그것을 갖고 와서 바울이 다시 요건 요렇게 고치고 요건 요걸 더 넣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 필경사가 다시 고쳐가지고 와요. 그러면 그걸 보고 고치고 수정하는 작업을 몇 번 한 다음에 완성시키고, 완성시킨 다음에 복사본 만들어 놓고 또 보냅니다. 그러면 편지를 받았잖아요. 갈라디아 사람들이 받으면 또 필사본, 복사본을 또 필경사가 만들어 놓고 또 옆에 동네, 옆에 교회로 보냅니다. 뭐 이런 것이 고대의 문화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직접 썼다라는 것은 여기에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막 하고 싶은 말이 있던 거죠. 이건 안 되겠다. 이건 내가 쓴 말이라는 것을 확정하는 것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강조하겠다는 의미 이런 것이 있습니다. 직접 썼다, 크게 썼다. 이거는 이제 볼드체, 이탤릭체 이런 것도 됩니다. 그래서 내가 너무너무 중요해서 강조하는 말이다. 뭐 이런 것들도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결론이라는 거고요. 여기에서 십이 절과 십삼 절을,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보면은 핵심 문제가 네 가지가 되고요. 그 네 가지를 스캇 맥나이트가 요약해 놓은 것을 제가 또 요약을 해놨습니다. 이 바울이 싸웠던 사람들, 바울이 저주했고 꾸짖었던 사람들, 비판했던 사람들이 문제가 크게 네 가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압축하면 첫째, 방법이 잘못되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 강요했다 그러잖아요. 자, 이거는 제가 앞에서 너무 많이 말을 했습니다. 바울이 다메섹에서 하나님 만났을 때 폭력의 문제, 방법의 문제에 대한 얘기를 했던 걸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일을 할 때에 방법에 항상 고민해야 됩니다. 내가 옳은 일을 하기 때문에 폭력이나 강요나 강제나 막, 마구 밀어붙이는 게 옳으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많은 경우 갈등이 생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죠. 옳은 일이에요. 근데 옳은 일을 에, 부드럽지 않게 마구 그냥 옳으니까 막 해야 된다 외치다가 보면은 갈등과 상처가 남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강요하는 폭력을 쓰는 방법이 잘못되었다라는 거고요. 동기가 잘못되었어요. 그건 뭐냐면 요걸 통해서 자기가 이득을 보려는 그런 동기가 잘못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중에 얘기지만 자기를 못 받고 하나님이 나타나야 되는데 하나님과 예수님은 가려지고 자기의 이익과 욕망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포장해가지고 이렇게 내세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동기가 잘못되었고요. 일관성이 부족하다. 이 말은 뭐냐면 율법 할례를 지키자 말을 하면은 할례를 지키자는 말은 율법을 지키자는 말인데 율법 전체는 안 지키고 그냥 선택윤리라 그럽니다. 선택윤리. 요거는 빼고 요거는 더하고 자기 편한 거는 취하고 자기 불편한 것은 빼버리는 그런 방식이 바로 선택윤리라 그럽니다. 요즘 우리가요, 어, 언론에서 보는 거 보면 좀 진보적인 분이나 보수적인 분들 보면 선택윤리에 빠져 있죠. 자기가 자기 편을 옹호할 때하고 비, 상대방을 비판할 때 다른 잣대를 사용합니다. 그게 모두 다 일관성이 부족하고 에, 선택 윤리에 빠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것들, 그리고 잘못된 목표를 설정하는 것, 이런 것들이 에, 스캇 맥나이트가 정리한 건데요. 이것이 정말 자, 어, 잘 정리되어 있는 거라서 요걸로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시면 어, 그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한 대답이 뭐냐? 문제가 잘못되어 있잖아요. 그럼 문제를 풀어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에, 문제는 네 가지인데 열쇠는 하나입니다. 뭐냐? 십자가입니다. 바울은요, 자기의 자랑은 십자가입니다. 고린도 서신에서 말했죠. 헬라인이 보기에 어리석은 것이 십자가이고요, 유대인이 보기에 미련한 것이 십자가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리석다라는 것은 논리가 안 된다, 논리가 안 맞다, 그러니까 비합리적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라는 분이 인간이 되었다는 거, 그거는 합리적이지 않다, 이렇게 봤어요. 그래서 그리고 유대인들은요, 왜 미련하다라고 했냐면 비합리적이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인간이 되고 메시아가 될 수 있는 것은 오케이. 그렇지만 저런 십자가라는 부끄러운 방식으로 죽는 것은 말도 안 돼, 터무니없어, 미련하다라고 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시 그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과 헬라인 그러면 모든 사람을 통칭하는 하나의 관용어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은 십자가를 부끄럽게 여기고 쪽팔려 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오직 사도 바울만은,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십자가를 자랑스러워했다 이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십자가가 우리를 구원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바울의 자랑거리 보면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일, 삼십 절을 보면 자기가 얼마나 고난받았는지를 자랑을 해요. 여러분, 무엇이 여러분 자랑거리입니까? 예. 연봉 얼마? 퇴직금 받은 거 자랑거리죠? 예. 근데 바울은요, 예, 자기가 예수, 남을 위해서 사랑하면서 아팠던 상처 이야기, 그게 자랑거리예요. 그러면서 빌립보서 삼 장 사에서 육 절에 보면 뭐 바리새인이다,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사람이다, 그런 것들을 똥으로 말을 합니다. 배설물 그러죠. 영어로 dung, 똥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가치관이 다르다는 거예요. 가치가 전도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의 가치관으로 보면 똥과 같지만 하나님 나라의 가치에서 보면은 십자가가 구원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자, 십자가가 아, 왜 구원하냐? 십자가가 뭐냐? 제가 예전에 베드로 전서를 강론하면서 십자가를 네 가지로 했는데 오늘 한 가지를 더 포함을 시켜서 십자가가 뭐냐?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 자기를 희생해서 남을 사랑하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하나님께서 너가 희생해라 라고 하지 아니하고 죄인된 인간 너희들이 희생해라, 지옥 가라 그렇게 하지 않고 자기가 희생하는 거예요. 참된 사랑은 남을 희생시키는 것이 아니라 내가 희생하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은혜죠. 하나님의 자기를 희생했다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그 희생하는 방식이 뭐냐면 비폭력적이다 이 말이에요. 내가 너 사랑했으니까 너 이렇게 해 라고 강요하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강제하지 않았다 이거예요. 명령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부드럽게 권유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라는 것은 대속적 고난이라 그럽니다. 남을 위해 고난받는 거예요. 그래서 요 자기희생적 사랑과 대속적 고난이 좀 연결이 되기도 합니다. 남을 사랑하기에 남을 대신해서 고난받는 사랑이고 그것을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진리라는 이름으로 강요하지 않는 것이다. 요 앞에서 했던 얘기랑 연결이 되죠. 근데 요렇게 십자가가 이게 수직적인 측면입니다. 여기 수직적인 측면이라면 수평적인 측면에서는 두 가지가 있어요. 개인, 사회적인 불일치가 뭐냐면 요 요렇게 살면은 세상 사람들이 싫어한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와 베드로후서에서 잘 나오고요. 십자가도 나옵니다. 사회적 불일치라, social disconformity라 그럽니다. 그런 다음에 요것이 이제 세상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집단적으로 교회 세상이 싫어한다 이 말이에요. 그럼 두 번째, 자기를 부인하는 측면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인 측면, 사회적인 측면이 있다는 거예요. 십자가의 사회적 측면과 개인적인 측면이 있는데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자기 욕망, 자기 욕심을 버려야 되는 것이 십자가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러니까 구원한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갈라디아서를 강론하면서 어, 악한 세대, 예? 그리고 십자가라는 대립구도로 갈라디아서를 읽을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악한 세대는 남을 희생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니 세상을 구원하겠습니까? 세상을 파괴하겠습니까? 이거 하나만 보면 돼요. 폭력적으로 내가 옳으니까 너네들 다 따라야 되고 이렇게 해야 돼. 획일적으로 규정하는 이것이 여러분 세상을 구원하겠습니까? 갈등과 투쟁과 분열을 일으키겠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악한 세대의 방식은 세상을 파괴하고 자기를 파괴하는 반면에 십자가의 방식은 나도 구원하고 남도 구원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십자가만이 구원한다. 십자가만이 우리의 기준이다라는 것입니다. 나도 살고 남도 살게 하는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가요, 하는 중요한 일이 뭐냐면 공동체를 만들어요. 여러분, 저 십오 절에 나누는 새롭게 창조한다, New creation이라는 단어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한 단어입니다. 십자가가요, 우리 삶을 완전히 재창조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전 것은 지나가고 악한 세대는 지나가고 십자가를 따라 사는 삶을 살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재창조라고 하고 새 창조라는 이, 이 단어가요, 복수입니다. 단수가 아닙니다. 개인이 아닙니다. 다, 복수, plurality, 공동체고, 어, 집단을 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이 표준을 따라 사는 십육 절 그러죠. 그러니까 십자가라는 표준을 따라 사는 사람들의 모임을 만든다라는 겁니다. 이게 갈라디아에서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왜 그러냐? 앞에서 계속 바울이 한 얘기가 여러분 어려운 얘기인데요. 단순하게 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백성 될 수 있냐? 아브라함의 자녀가 될 수 있냐? 그 얘기 했잖아요. 율법이냐, 할례냐, 십자가냐, 성령이냐 그 얘기했죠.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로 구원받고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의 모임과 율법과 할례로 서로 분열하고 파괴하고 남을 짓밟고 명령하고 강제하는 공동체, 이 두 개를 보여주면서 우리가 원하는, 예수님이 원하는 공동체는 십자가로 거듭난 사람들이 십자가라는 표준을 따라서, 스탠다드를 따라서 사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할례, 이거 앞에서 다 한 얘기니까 넘어갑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바울이요, 할례 받냐 무할례냐 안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요, 할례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받든 안 받든 그거 하나도 안 중요하니까 받고 싶으면 네 맘대로 받아. 근데 네 삶에 십자가가 있냐 없냐 이 말이에요. 할례 받는 것으로 십자가를 빼버리니까 바울이 막 열받아가지고 분노한 것이지, 십자가의 삶이 있으면 할례를 받든 안 받든 일도 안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그 디오그네투스에게 보내는 편지라고요. 아주 짧은 편지가 있습니다. 글이 있어요. 이 정말 우아하고요. 정말 멋진 편지입니다. 여기 이런 내용이 나와요. 우리는 너희들과 똑같은 옷을 입고 안경이 입고 헤어스타일 비슷하고 같은 차, 비슷한 차 타고 다니고 언어도 같고 다 똑같다. 그러나 우리가 다른 것, 다른 사람, 우리는 거짓말 안 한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 돕는다. 어려운 사람 나그네를, 난민들을 환대한다. 우린 그것뿐에 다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뭐 예배를 어떻게 드리냐 저렇게 드리냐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뭐가 중요하냐면 내 삶에 십자가가 있느냐, 우리 교회 안에 십자가가 있느냐, 이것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 표준이 뭐냐? 십자가이냐 할례냐? 내가 외적으로 자랑하고 뽀다구 낼 수 있는 거냐? 아니면 내가 남을, 내가 희생해서 다른 사람 섬기고 다른 사람 배려하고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거, 그게 내 기준이냐 이겁니다. 내 이름이 드러나냐, 남이 섬기는 게 중요하냐, 지금 그 얘기를 바울이 묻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은요, 내 몸에 십자가의 흔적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게 이제 헬라어로 스티그마, 여러분 좀 들어봤을 거예요. 스티그마. 이건 뭐냐면 여러분 그, 그 리바이스라는 그, 그 진, 선전 보면 소에다가, 이 소 뒤에다가 낙인을 찍죠. 불에 달군, 벌겋게 달군 그 강철 같은 표시를 이건 누구 집 소다라는 걸로 소 엉덩이에다가 딱 찍습니다. 마치 그거예요. 노예들 예전에 귀걸이는 노예만 했다 그러죠. 발목에 발걸이 같은 걸 한다 그래요. 그 발걸이 한 걸 보고 아, 저거는 누구 집 노예구나. 요 귀걸이를 보고 아, 저거는 누구 집 노예구나 하는 표시였다 그래요. 그러니까 어, 바울이 내가 내 주인은 예수님이다. 두 번째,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다 라는 낙인이 뭐냐면 내 삶에 십자가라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다. 내 마음에 내 삶의 주인은 예수님이다를 보여주는 것이 십자가라는 거예요. 아, 저 사람 주일날 교회가 그것이 크리스찬이냐라는 하나의 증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 나 교회 다녀. 이 말로 내가 어, 교회 다닌다는 낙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거는 아, 저 사람 다른 사람 잘 도와. 나 모를 때 잘 가서 도와주는 사람이야. 그게 바로 내가 예수 믿는다는 스티그마, 낙인이라는 거예요. 사랑의 낙인이라는 겁니다. 지울 수 없는, 한번 찍히면 지울 수 없는, 문, 지울 수 없는 문신이다 이 말입니다. 자, 오늘 본문 우리에게 주는 게 뭐냐면 여러분의 보이지 않는 이마에, 여러분의 가슴에, 손등에 십자가라는 낙인이 있어야 한다. 오늘 갈라디아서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너희들 나 괴롭히지 마라 그래요. 이 갈라디아 사람들이 바울을 괴롭혔나, 뭐 아니면 거짓 복음 따라 사는 것을 보는 바울이 막 괴로운 거예요. 갈라디아 너희들 보니까 너무 괴로운 거예요. 이 구원의 복음이 십자가를 따라 살지 않고 율법과 할례와 육체를 자랑하면서 의시되고 남 무시하고 사는 너희들 보니까 환장하는 거죠. 뭐, 뭐 이런 건지 자기가 사도됨을 비방하니까 괴로운 건지 그건 모르겠어요. 이게 좀 해석의 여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복음 때문에 괴로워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데서 오는 괴로워하는 마음이 바울에게는 하나의 십자가요 낙인이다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는 말은 평화와 은혜의 말로 마칩니다. 그죠? 자, 그러면서 어, 너희에게 평화와 자비가 있기를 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의 마음에 있기를 바란다. 라면서 아멘 합니다. 바울이 아멘 해요. 이 말은 뭐냐면 이 편지를 읽는 모든 여러분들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그리고 우리 로고스 성도들이 바울의 갈라디아서 편지를 다 읽은 다음에 마음을 다해서, 진심을 다해서 그래, 바울의 말이 맞아. 두 번째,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두 주먹 불끈 쥐고 아멘 하는 말이 바로 이 아멘입니다. 여러분의 바울 복음의 본문에 기록된 마지막 말이 아멘일 뿐만 아니라 갈라디아서를 읽고 묵상하고 설교를 들은 여러분의 마지막 반응이 아멘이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는요, 네 가지 문제를 얘기를 했고 한 가지 대답은 십자가라고 그랬습니다. 바울은요, 일관되게 십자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 십자가를 두고 여러분의 교회와 우리가 섬기는 교회와 이웃과 가정을 돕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고요. 여러분이 육체와 세상적인 것, 돈 많이 버는 것, 뭐 집이 좋은 것, 뭐 이런 것도 자랑해도 되겠나요? 예. 하여튼 여러분이 남을 사랑하고 구제하고 섬긴 것, 이것이 여러분의 자랑이 되기를 바라고요. 내가 크리스천이라는 여러분의 삶의 표시가 무엇인지 한번 돌아보고 십자가가 여러분의 삶에 낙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갈라디아서 전체를 다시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라고요. 십자가를 기준으로 일 장 사 절 십자가를 기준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갈라디아서가 여러분 마음에 새겨지기를 원하고 십자가가 여러분의 삶에 낙인이 되어서 세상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십자가가 있는 사람이야. 십자가처럼 자기를 희생해서 남을 사랑하는 사람이야 라는 아름다운 낙인이 찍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